오늘 말씀의 제목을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일어나 함께 가자. 일어나 함께 가자. 이 말씀은 오늘 본문의 사십육 절에 나와 있지요. 어, 좀 슬프기도 하고 웃긴 이야기가 하나 있는데요. 이 남편 때문에 너무너무 고통을 당하는 부인이 있었어요. 이 두 부부가 예루살렘으로 이제 여행을 간 거예요. 근데 안타깝게도 이 남편이 갑작스럽게 심장마비로 예루살렘에서 죽습니다. 손도 못 쓰고 갑자기 죽어서 너무 당황했죠. 근데 그때 장의사가 물어봐요. 아, 사모님, 여기서 장례를 치르면 백오십 달러가 필요하고요. 운구를 해서 가게 되면 무려 오만 달러가 필요합니다. 오만 달러로 하면 우리 돈으로 약 육천오백만 원 정도, 이렇게 큰 돈이죠. 어, 어떻게 하시겠어요? 그렇게 물어봤어요. 한참 아내가 생각하더니 고국으로 가겠다고. 그래서 다시 한번 물어봅니다. 여기서 하면은 백오십 달러고 신성한 땅이고 백오십 달러고요. 고국으로 하면 육천오백 달러, 아, 저 오만 달러인데 왜 그러신가요? 했더니 그분이 한참 생각을 하더니 이랬대요. 예전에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이 땅에 묻혔는데 삼 일 후에 살아나셨잖아요. 상상이 되나 봐요. 그래서 혹시나 내 남편도 부활할까 봐 고국으로 가겠다는 거예요. 남편들이여, 평소에 아내에게 잘하시길 바랍니다. 반대로 아내들이여, 남편에게 평소에 좀 칭찬 좀 해주세요. 그러면 잘할 겁니다. 그죠? 아닌가요? 여러분 잘하시는 것 같아요. 오늘은 이제 종려 주일입니다. 그리고 내일부터 고난주간을 시작하게 되는데, 이 성경에 보면 오늘 교독문에도 나와 있지만 이 종려주일에 예수님께서 나귀 타고 오실 때 많은 사람들이 호산나 호산나 하면서 환영을 해요. 이 호산나라는 뜻이 구원하소서 그런 뜻이잖아요. 우리를 구원하소서. 그런데 예수님이 생각하는 구원하고 이스라엘 생각, 사람들이 생각하는 구원은 달랐어요. 그들은 아, 로마의 압제로부터 해방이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죄와 사망으로부터 해방이었죠.
예수님께서 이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마지막까지, 십자가를 지기 마지막까지 기도하셨는데요. 그런데 그 기도를 하기 전에 예수님의 심정을 또 예수님의 상태를 본인이 이렇게 표현했어요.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칠 절 말씀에 보면 그 십자가 지는 일이 어떨까 해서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칠 절 말씀에 보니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실새 고민하고 슬퍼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 삼십팔 절을 보면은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다. 그렇게 자신의 상태를 마음에 표시를 이렇게 드러냈어요. 그러면서 실제 이제 기도를 하시는데 얼마나 간절하게 절박하게 기도하셨더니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사 절 보면 그 당시에 예수님이 기도하신 그 상태를 이렇게 표현했더라고요. 어, 더욱 후반부에 보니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됐다. 그리고 누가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에 가게 되어지면 예수님께서 그런 기도를 합니다. 아버지여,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해주세요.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시면서 기도를 마치고 결단하고 일어나지요. 일어나서 이제 보니 제자들이 함께 기도할 줄 알았더니 다 자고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사십육 절에 하신 말씀이 오늘 읽었던 말씀인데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여러분, 이 말씀 안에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세 가지 명령을 내리죠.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이 세 가지 명령을 내립니다. 저는 이 고난주간을 맞이하며 있는 우리가 이 세 가지 명령을 한번 생각해 보면서 고난주간을 맞이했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 들어요. 첫 번째 명령이 일어나라 였습니다. 여러분, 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일어나라 라고 명령했을까요? 지금 잠자고 있었기 때문에 그러죠. 너무 피곤해서 잠자고 있었기 때문에 일어나라. 그리고 갈 시간이 됐다라는 얘기죠. 사실 예수님께서 이미 같은 내용 가지고 세 번씩이나 기도를 하셨거든요. 그런데 그 사이사이 잠깐 잠깐 제자들을 보니 다 자고 있었어요. 그래서 사실 이번만 깨운 것이 아니라 그 전에도 깨워서 그런 말을 했던 적이 있어요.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사십 절 보니까 뭐라고 얘기했느냐? 제자들에게 오사 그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하시면서 굉장히 섭섭해 하시고 책망하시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 안에 기도를 해야 되는데 기도하지 않는 제자들과 베드로, 베드로를 향해서 이렇게 책망하시고 섭섭한 마음을 표현한 것도 있지만, 오늘 성경을 읽고 예수를 믿는 우리에게도 역시 같은 마음을 가지고 하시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싶습니다. 성도야, 한 시간도 깨어서 기도할 수 없더냐? 누구야, 한 시간도 깨어서 기도할 수 없더냐? 여러분, 이 주님의 음성을 듣고 깨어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한 번은 우리 노회 소속된 교회에 노회 때문에 갔던 적이 있는데요. 그 교회에 가보니까 이 앞에다가 그런 글귀를 써놨더라고요. 제가 굉장히 그게 인상이 남았던 적이 있는데, 기도보다 앞서지 말라, 기도보다 앞서지 이렇게 써놨더라고요. 야, 이분이 지금 목회하는 철학이 이거고 그분이 평생 이렇게 목회를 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느껴지는 글귀였어요. 여러분 바쁘시죠? 너무 바쁘신 건 알아요. 그래서 기도할 시간 없나요? 그러나 여러분, 기도보다 아무리 바빠도 앞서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은 너무 바빴죠. 잠을 못 잘 정도로 너무 시간이 쫓겼어요. 그러나 그는 기도보다 앞서지 않았죠. 오늘 당장 읽은 본문도 보면 십자가를 지기 전에 하나님 앞에 먼저 기도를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걸 믿습니까? 살아계신 걸 확신하고 계십니까? 그러면 그 증거가 뭔가요? 그 증거는 바로 기도 응답입니다. 여러분, 살아 역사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는 걸 들으시고 들으시고 그 다음에 응답하시죠. 만약에 살아 역사하지 않는다고 하면, 죽었다고 하면 듣지도 못하시고 응답도 없겠지요. 그러기에 살아 역사하시는 증거는 바로 기도 응답입니다. 여러분, 기도 응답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기도하는 자 되길 축복합니다. 제 아내가 가끔 그런 혼잣말로 고백을 하더라고요. 야, 하나님은 진짜 살아계셔. 하나님은 진짜 살아계셔. 가끔 어려운 문제 또 힘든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이제 오고 하면서 늘 기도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뜻밖의 방법으로 자기 원하지 않던 다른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걸 보면서, 그리고 정확하게 응답하시는 걸 보면서 그런 고백을 혼자서 하는 것을 제가 가끔 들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살아 역사하십니다. 살아 역사하셔서 여러분 기도하는 것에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마침 내일부터 시작되는 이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가 있는데 시간을 일부러 늦췄습니다. 삼십 분 늦췄습니다. 다들 오셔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하고 기도한 것에 응답을 받고 그래서 간증의 주인공이 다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기 일어나는 말씀은요, 지금 제자들에게 하실 말씀이기도 하지만 오늘 우리에게도 피곤하고 앞이 캄캄하고 미래가 안 보여서 기도조차 할 수 없는 힘을 빠진 우리들에게도 오늘이라는 시간을 통해서 하시고 있는 줄 말씀인 줄 믿습니다. 오늘 일어나라. 여러분 알고 있는 유명한 시인 중에 이해인 시인이 있는데 그가 이런 말을 했어요. 오늘 이 시간은 내 남은 인생의 첫날이고 이제 죽어간, 어제 죽어간 어떤 사람이 그토록 살고 싶었던 내일이다 라고 했어요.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오늘이라는 시간은 지난 과거의 마지막 날이지만 앞으로 나갈 첫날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오늘 이 시간은 어제 돌아가신 누군가에게는 그토록 살고 싶어 했던 그 날이 바로 오늘이라는 거죠. 여러분, 이날 오늘 우리 주님께서 지쳐있고 잠자고 있고 또 쓰러져 있는 주님께서 깨우시면서 일어나라 라고 하시고 있습니다. 일어나라. 누구야 일어나라. 누구야 일어나라. 여러분 일어나길 주 여러분 축복합니다. 찬양을 통해서, 감사를 통해서, 오늘 예배를 통해서, 오늘 기도를 통해서, 오늘 성경 공부를 통해서 여러분 일어나기를 주 여러분 축복합니다. 우리가 일어나야 내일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일어나라는 주의 음성을 우리가 듣지 못하면 일어날 수 없지 않습니까? 주의 음성을 듣고 주님 손을 잡고 일어나는 우리 귀한 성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런가 하면 두 번째 명령은 뭐죠? 함께 가자였습니다. 사십육 절 다시 보면 일어나라 함께 가자. 제가 질문 하나 해볼까요? 여러분 서울에서 부산을 갈 때 가장 빠른 길은 뭘까요? 빨리 가는 방법이 뭘까요? 비행기를 타고 가면. 비행기를 타고 갈 사람, 또는 뭐, 아, 뭐 비행기장에 가고 오고 시간 뺏기지 말고 케이티엑스로 가고자 가는 게 빠를 사람, 뭐 어떤 사람은 차가 빨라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집사님 얘기했던 것처럼 또 다른 방법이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가는 겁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가게 되어지면 길이 아무리 멀어도 지루하지 않고 가는 길이 행복해. 그리고 오히려 짧게 느껴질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여러분 신앙생활도 마찬가지로 여러분 누가 누구와 동행할 때 여러분 행복할까요? 쇼펜하우어라는 사람은 인간이 행복하려면 기본적으로 네 가지가 있어야 된다고 했어요. 첫 번째는 명랑한 정서, 이 긍정적인 생각이죠. 밝게 하는 그 정서가 사람을 행복하게 한대요. 그리고 건강, 두 번째 평안한, 정신적으로 평안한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약간의 돈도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빠져 있는데요. 나머지 네 가지, 네 가지 다 없어도 이거 하나만 있어도 되는 그거 하나가 빠졌는데 그게 뭐냐?
하나님과 동행하는 겁니다. 하나님과 동행할 때 우리는 최고로 행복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앞길이 막막하십니까? 현실이 정말 안 보입니까? 여러분, 좋은 동행자가 나와 함께 한다면 안 보이는 길일지라도 여러분 기쁘게 갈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우리 주님께서 일어나라 그리고 함께 가자라고 하는 말은요, 내가 너와 동행해 주겠다는 말이기도 해요. 여러분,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것은요, 누가 기쁠까요? 하나님이 기쁠까요? 아니에요. 하나님은요, 아무런 생각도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동행해도 안 해도 하나님은 아쉬운 게도 없고요, 후회될 것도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과 동행할 때 중요한 것은 내가 행복하고 내가 좋은 거예요. 더 중요한 것은요, 동행을 하고 싶어도 그 사람이 싫으면 동행하지 않아요. 그 사람이 좋아야 되지 않습니까? 너무나도 감사하게도 내가 봐도 아무리 생각해도 마음에 안 드는 나인데 하나님은요, 우리를 사랑할 때 정말 좋아하셨어요. 여러분, 말씀 한번 볼래요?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 앞에 뭐라고 써 있습니까? 심. 너무너무 좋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생각하시냐면 작품이라고 생각해요. 에베소 이 장 일 절 말씀 보면요, 우리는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우리 옆에 계시면 인사할까요? 당신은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여러분, 작품은요, 얼마나 정성을 들여서 만든 줄 아십니까? 그 사람의 혼이 들어가고 그 사람의 영혼이 다 들어가는 그 만들어낸 것이 작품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생각할 때 내가 너를 만들었다, 너는 나의 작품이다, 너를 보니까 기쁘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를 좋아하는 단계를 뛰어넘어서 사랑하더라고요. 사랑하더라고요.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 볼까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심으로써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무엇을 확실히 증거했다는 거예요. 왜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을까요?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와 동행하고 싶어서라는 거예요. 우리와 함께하고 싶어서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요, 항상 알 것이 하나 있는데, 우리 주님과 동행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두 가지를 꼭 지켜야 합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자녀의 정체성이라는 것을 가지고 살아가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다. 이 정체성이 없으면 하나님과 동행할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에베소 사 장 이십사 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의 자녀인데 어떻게 만들어졌느냐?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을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또 하나는요, 우리 주님과 동행하기 위해서 늘 성령님을 인정하면서 성령님과 동행해야 되는 거예요. 성령의 인도를 받아야 되는데요, 로마서 팔 장 십사 절 말씀을 볼까요? 자, 우리 한번 이 부분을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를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나님의 아들은요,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를 받는 사람이에요.
제가 어제 저녁 토요일 반에 제자훈련에게 그런 소리를 들었어요. 목사님 요즘에 성령 충만 이야기를 많이 하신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제가 많이 하는 것은요, 그만큼 중요하기도 하지만 성령을 사모하고 성령을 사모하는 교회는 성령이 역사하는 줄 믿습니다. 성령 충만한 교회가 되기를 사모하고 있고요. 성령 충만을 사모하는 자에게 성령이 진짜 역사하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이 역사하시면요, 그분에게 민감하시고요, 또 더 중요한 것은 그분에게 순종할 때 여러분 성령 역사가 여러분 가운데 나타나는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무슨 명령을 했습니까? 보라라는 명령이죠. 보라. 사십육 절 다시 보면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했어요. 보라. 지금 제자들이 잠에 들깨서 몽롱한데 뭘 못 보는 상태에서 보라라고 했어요. 그럼 뭘 보라고 했을까요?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판 자가 누굽니까? 가룟 유다고, 그리고 그를 따라온 무리들을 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에서 우리에게 가르치고 중요한 교훈은 뭐냐면요, 예수님을 믿어도 항상 좋은 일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 믿어도 남들과 당하는 똑같은 고통이 있어요. 교통사고도 당하고요, 경제적으로 어렵기도 하고요, 몸도 아프고요, 사람들과 관계 때문에 힘들기도 하고요, 부모 자식 때문에 겪는 아픔도 있어요. 지금 제자들이 예수님과 동행하여서 야 이제 좋을 줄 알았더니 뜻밖의 자기와 같이 제자였던 사람이 팔아서 그 사람이 앞장서 가지고 쫓아오는 거예요. 잡으러 오는 거예요. 너무 화가 나가지고 이제 칼로 예, 귀를 자르지 않습니까? 어쨌든 간에 그런 상황이 있는데 이 상황 속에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고 싶은 마음이 뭘까요? 그것은 니들 나와 동행하고 또 나와 함께하면서 고난이 있다 그럴지라도 너희들은 그것에 굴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요? 너희들에게는 저들에게 없는 무언가가 있기 때문에, 너희들에게는 저들이 가지지 못한 뭔가가 너희들 안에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 뭔가가 뭘까요? 보배이신 그리스도입니다. 우리 안에 보배이신 그리스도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고난이 와도 주눅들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 말씀 볼까요? 이런 말씀에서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보배이신 그리스도를 우리가 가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팔 절 말씀에 보면요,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구 절 같이 볼까요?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림을 당하여도 당하여 망하지 않는다.
내가 예수를 믿고 그분을 내 안에 모시고 그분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섬기는 사람은 보배이신 그리스도가 그 안에 있는 거예요. 그러게 고난이 기다린다 할지라도 그 고난에 함몰되지 아니하고 오히려 일어서 걸어가는 주님의 자녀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요 힘이 있어요. 무슨 힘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힘이 되시지 않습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삶 현장에서 녹록지 않고 힘들고 지치고 기쁘게 살고 싶지만 우울해지고 사업과 직장을 봐도 불안하고 여러 가지 힘든 가운데 있지만 그 가운데 빛으로 오신 그 주님의 빛 때문에 여러분 빛을 발하면서 일어나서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고 정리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종려주일이고요. 내일부터 고난주간을 시작하는데요. 일어나라! 함께 가자! 이 주의 음성에 우리 모두 아멘을 화답하면서 일어나 걸어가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내 안에 보배이신 그 빛이 오신 주님의 빛을 여러분 반사해내면서 그 빛 때문에 여러분이 있는 가정이 행복하고 여러분이 속해 있는 목장이 행복하고 여러분의 삶의 현장이 행복해지는 그런 역사들이 살살 또 많이 많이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 한 주간 보배이신 주님과 함께 특별 새벽 기도의 기간 동안에 주님을 만나고 주님과 기도하고 주님께 영광을 돌리고 주님께서 주시는 기도 응답을 누리는 귀한 한 주간이 되어져서 부활의 영광을 부활절 아침에 모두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이 찬양을 함께 올렸, 하나님께 올렸으면 좋겠어요. 일어나라 주의 백성. 예, 우리 찬양을 함께 올렸으면 좋겠어요.